제가 부산 하면 좀 맛집 같은 거 찾을 때 굉장히 즐겨보는 매거진 채널이 하나 있는데, 그 채널에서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랑 이렇게 패션 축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거기 다녀가 보려고 부산까지 왔습니다. 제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 차가운 거랑 따뜻한 거 두 개 있거든요. 차가운 거는 콜드브루고.
아,
아, 맞아, 맞아.
이제 이번 시즌 강정석님의 이십오 에프더블유
공격
코트거든요.
어, 네네.
오십 사이즈여가지고
아, 진짜요? 사이즈? 섭외.
내 스타일. 뒤에 뭐가 있나?
약간 보는 척, 보는 척 하시는 그냥 안 보이는 척 하시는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색깔, 색깔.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드라이 안 맡기면 진짜 완전 확 약간 실크랑 비스코스 들어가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아이디를 기억하는 게 엄청 많이 옛날부터 연락 주시고 보내주시고 해서 기억을 항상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가신다고 또 얘기 또 기억해요.
혹시 아이템 하나만 찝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어떤 거?
이거 나 완전 이번 시즌 최고야.
아, 최고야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다 최고지만.
아, 다 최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청바지를 너무 이쁘긴 하더라고요. 꼬마 자켓이어서 그냥 셔츠처럼 이렇게 드레시하게 입기도 좋고 원단도 개바딘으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저는 착용감도 좋고 좋고 흐른 약간 draping된 느낌이어가지고 원단 자체가 입었을 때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피스예요.
음, 음, 네.
아, 네. 주연님한테 어울리는 약간 투명한 니트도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저 기본 니트도.
아, 아, 그래요?
네.
아, 반팔을 너무 잘 입어가지고. 아, 근데 세, 세탁을 제가 잘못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아.
그래서
저희가 원단을 맨- 매번 예민한 원단들을 쓰니까 막 울, 막 캐시미어 이런 거 쓰니까 세탁해버리면 확 형태가 이상해서. 예.
반팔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엄청 가볍다.
갸바딘 원단이라 해서 엄청 유분이 한 거라서 살짝 하면 약간 원단이 흐르는 느낌이 있어서 저도 이 안에 입은 이 셋업으로 입으면
이게 잠궜을 때 단추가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다 잠그면 뭔가 약간 넥타이 같은.
딱 요즘 제가 입고 싶은
양면으로 싹
음.
아, 피팅 룸 여기로 가셔서 승원아, 피팅 룸 좀 설명해.
정선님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하셔가지고 제가 입어봤는데 참 잘 어울리는데 오십 사이즈고 브라운 컬러인데 이게 니트인데 이렇게 목이 이만큼 올라오는 게 특징이에요. 약간 부드럽고 너무 예쁘죠? 저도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좋단 말이에요. 뭔가 단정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말아 올라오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것도 사실 좀 꺼릴 수도 있는데 근데 입어보니까 괜찮은데 밑에 팬츠도 제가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나오는 강정석님의 데님인데 핏이 되게 딱 일자로 약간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보시면 찢어진 디테일도 있거든요. 핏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이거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저도.
이건 얼마예요? 바로 봐드릴게요.
지팡이 있는 게. 음. 니트가 이번에 되게 예뻐요. 되게 얄쌍한데 뭔가 부드럽고 좋은데? 제가 입어본 것 말고 이런 니트도 있거든요. 이 색감이 너무 귀여운 거야. 일반 니트죠. 옐로우. 색감 너무 예쁘죠. 부들부들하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요거랑 좀 다른 느낌이랄까. 음. 그리고 데님도 컬러가 연청 입었지만 생지랑 블랙진 다 있다. 이게 아까 핏이 진짜 예뻐가지고. 아, 이거 약간 예쁘던데. 예쁘던데. 딱 입어봤는데 딱 내 건데. 영상은 다 본 것 같아.
그냥 말로 들었기 때문에.